우리의 생명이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의 그 크고 놀라운 영원 무궁한 사랑을 감사합니다. 왕국을 우리에게 주시고 왕국의 소유자이신 예수님을 기꺼이 아낌없이 우리에게 내어주신 그 크신 사랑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 이제 예수님께서 하신 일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도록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또 기름 부음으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말씀을 보내셔서 우리를 위험으로부터 고난으로부터 지키심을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주의 말씀이 우리 삶의 실제가 되도록 우리 안에서 역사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오늘도 주의 이름을 힘입어 예수 이름의 권세와 능력으로 믿음으로 전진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입을 열 때마다 우리 입술로부터 하나님의 지혜가 위로부터 나타나는 걸 인하여 감사합니다. 성령님 사랑합니다. 성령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일월 사일 수요일 말씀의실재 같이 확인하겠습니다. 제목 읽겠습니다. 당신의 마음으로부터 나옵니다. 그 말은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이미 어디에 있다는 겁니까? 우리 심령 안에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마음은 마음으로 표현했지만 심령이죠. 하시죠. 마인드가 아니고 하십니다. 다르게 표현해 영이죠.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생명의 이유, 근원, 생명의 이슈들이, 생명과 관계된 모든 것들이 너의 영에 있고 그 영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너의 심령을 지켜라. 뭘로요? 예, 우리가 지킬 게 많죠. 예, 건강도 지켜야 되고 평안도 지켜야 되고 사랑하는 가족들도 등등 많지만 우리의 재정도 지켜야 되고 많지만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너의 심령을 지켜라. 뭘로 지킬 수 있습니까? 말씀으로 지킬 수 있습니다. 예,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집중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에 초점을 맞추고 말씀을 가장 첫 자리에 둘 때 우리는 심령을 말씀이 든든하게 지켜주고 그리고 이 말씀으로부터 모든 것이 삶에 관계된 모든 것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내용 같이 확인해 가겠습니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나 원할 수 있는 것은 하늘이나 어떠한 특별한 곳, 즉 외부에서 오는 게 아니라 당신의 마음 심령으로부터 나옵니다. 당신의 마음 심령은 모든 것의 근원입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오늘의 본문에서 읽은 내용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므로 뭔가를 도움을 찾아서 다른 데 기울이지, 기울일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할렐루야.
이것이 우리의 근원입니다. 우주 물질은 하나님의 마음으로부터 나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그것들이 실제하도록 선포하신 말씀으로 불러내시기 전에 만물은 그분 안에, 그분의 심령에, 하나님의 마음 안에 있었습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을 따라 만들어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은 그분과 같은 이 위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 모양은 기능을 말합니다. 이는 당신이 그분처럼 생겼고 그분의 이미지를 그대로 나타내는 거고 또 그분처럼 기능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므로 당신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은 당신에게서, 즉 바로 당신의 마음으로부터 어떻게 해요? 믿음의 입술로 선포할 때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러셨죠. 빛이 있으라, 각종 식물을 내라, 이렇게 말할 때 그렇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시작하려는 사업, 만들고자 하는 새로운 구조, 또 자본을 포함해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시설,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사실은 마음 안에 있는 걸 먼저 볼 수 있어야 되죠. 하나님의 지혜도 우리 마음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말씀에 근거해서 믿음으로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불러냅니다. 당신 안에서 그것들을 불러내십시오. 당신 안에서 그것들을 불러내십시오. 당신 안에 있는 그것들을 불러내십시오. 성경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영원을 두셨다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걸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이때 이 영원은 시간이 영원히 길다는 걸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마치 이 하나님의 생명, 조에를 영어로 표현할 단어가 없기 때문에 everlasting life라고 표현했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 또는 영생으로 표현했는데 그냥 원래는 하나님의 생명이라고 하는 조에라는 한 단어입니다. 영원도 우리말로 정확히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영원으로 표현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고 하나님 자신을 나타냅니다. 이터니티는 하나님이죠. 하나님이 영원하시죠. 그래서 영원, 즉 하나님을, 우리의 근원, 창조주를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 심령에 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에 속한 모든 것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 거죠. 당신의 마음은 무한한 능력과 가능성에 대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요? 그 안에 말씀이 있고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당신의 영 안에서 뭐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불러내어 존재하게 할 수 있습니다. 천국과, 즉 하나님의 왕국과 이 땅, 생명, 성공, 승리, 기쁨, 그리고 당신이 상상하거나 갈망할 수 있는 모든 선한 것들, 모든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것들, 모든 온전한 것들이 당신의 심령, 마음속에 있다는 사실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 심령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하게 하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고, 또 심령에 심겨진 말씀을 늘 읊조리고 묵상하여 성령께서 그걸 언제든지 끌어낼 수 있는 상태로, 예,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로 만드는 게 우리가 해야 될 일이죠. 거듭나지 않은 사람에게도 그 반대 일이 일어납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들의 마음, 그들의 마음에는 악, 어둠, 사악함, 실패, 죽음이 가득한 그들의 마음 죽음의 초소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오 절에서 나오는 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사람은 그의 마음에, 그의 심령에 쌓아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어떻게 쌓이는 겁니까? 우리의 눈과 귀와 이런 걸 통해서 들어온 모든 정보들, 이것들이 쌓이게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께로부터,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하나님의 왕국에 속한 모든 영광스러운 것들을 심령에 쌓습니다. 특별히 하나님 그걸 구체적으로 특별하게 알려주셨죠. 특별 계시라고 표현하는 기록된 말씀이죠. 거듭난 당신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선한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선한 사람이고, 우리는 우리가 의롭게 살았기 때문에 의인인 게 아니라 하나님 우리를 의롭게 만드셨기 때문에 의인입니다. 당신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든 것을 이 땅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온전한 뜻과 일치하는 것만 허락하고 나타냅니다. 즉 하나님의 뜻과 일치한 것만 받아들이고 또 그것들을 그것들의 마음을 두고 묵상하고 또 선포하고 불러내고 존재하라고 명령합니다. 우리의 마음 혹은 영은 모든 것을 면밀히 살피고 이 땅에서 오직 주님의 뜻만을 이루어지도록 결정합니다. 그러므로 로마 십이 장 이 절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 세대에 의해서, 이 세대의 트렌드, 흐름, 가치관, 이것에 의해서 붕어빵에 찍어져 나오시 그렇지 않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이때 이 마음은 마인드죠. 생각을 새롭게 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시고 온전하시고 기뻐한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의 삶으로 입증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심령을 말씀으로 지키는 것, 어떻게 해요? 말씀을 우리 심령에 풍성히 거하게 함으로, 말씀으로 우리 심령을 폭격함으로 우리 심령의 어둠에 속한, 마귀에게 속한, 지옥에 속한 어떤 것도 얼씬거리지 못하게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심령에 먼저 있었고, 그래서 믿음으로 보고 불러내셨습니다.
참고 성경 구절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그렇죠. 사람들은 입으로 가득하면 저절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 본문 중에 나왔죠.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평상시 우리의 마음이 어디가 있는지, 뭘 생각하고 뭘 보고 있고 뭘 듣고 있는지 이것이 중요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로마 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 마인드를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예, 오늘날은 여러 성경, 성경 번역본이 나와 있기 때문에 개역 개정판이 충분히 표현하지 못하고 있는 것들을 잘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예, 영어로 보면 마태 누가복음의 마음은 마인드가 아니고 하시고요. 로마 십이 장 이 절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는 마인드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생각을 새롭게 할 수 있고 그것들이 우리 심령에 심겨져 있습니다. 우리 심령에 말씀이 심어지면 우리의 혼이 그것들을 겸손한 마음으로 잘 받아들일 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내 안에는, 즉 내 영 안에는 나는 성공, 승리, 건강, 번영, 기쁨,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것들을 불러냅니다. 나는 오늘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의 생명과 본성으로 나의 세상에 영향을 끼치며 하나님의 영광과 복음의 충만한 축복 안에서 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예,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금년에는 가능하면 모든 성도들이 가정별로 최소한 한 분 이상 제메이를 공부하시면서 어, 제메이가 시작되면 삼월 구일 날쯤 제메이가 강의가 올라옵니다. 그러면 이제 두 과목씩 하시기 때문에 한 과목은 어, 양 선교사님이 또 한 과목은 서 목사님이 그걸 정리하고 요약하고 꼭 우리가 알아야 할 부분들을 짚어가면서 수요 예배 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삼월 구일이 되기 전까지는 수요일 예배, 금요일 예배 둘로 나누어 수요 예배 때는 앤드루, 앤드루 오맥 목사님의 영혼 몸 책을 가지고 같이 공부해 가겠습니다. 수요 예배 참여하실 때 영혼 몸 책을 가지고 오십시오. 금요 예배 때는 김진호 목사님의 새로운 피조물 이 책을 가지고 규랑 목사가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꼭 기억하시고 미리 잘 준비되어서 제 메일을 통해서 주시고자 하는 그 유익을 최대치로 함께 누려가시면 좋겠습니다. 기타 다른 책자들은 적은 거고 또 믿음의 반석은 여러 형태로 공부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공부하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하루이고 위로부터 우리에게 부어지는 오는 기름 부음과 하나님의 지혜가 각자에게 역사하여 놀라운 성취를 하는 하루가 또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